안녕하세요, 리아예요. 구독자 두 명밖에 없어서 어, 구독자를 찾아야 되는데 저한테 구독 좀 해주세요.
그럼 구독 안 해.
으아,
광고.
이상해갖고 오늘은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왜 표정?
자, 태블릿 피씨. <laughs> 귀여운 버프. 버프랑 미코가 같이 있어요. 오늘은
자, 한번 해볼게요. 미티. 제가 지금 최초로 영상을 길게 찍는 거여가지고
오늘은 반지의 비밀. 반지의 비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 제, 제 캐릭터예요. 잉신입니다. 아직 다 몇 세층이란 건. 자, 자, 이 중에서 누구라고 싶은가요? 음, 자, 멍청한 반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노래가 아주 좋네요.
광고 봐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노래가 굉장히 좋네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피아노 테러블 피씨. 저도 저희 오빠랑 똑같은 태블릿 피씨입니다. 안 됩니다. 잠깐만요.
안 돼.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궁금한 댓글이 있으면 올려주세요. 지금 저 지금
반지의 비밀을 다시 들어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반지의 비밀, 반지의 비밀, 반지와 친구들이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아, 구독자분들한테 되게 미안하시겠어요. 어, 엄마가 허락을 안 해갖고 얼굴을 못 보여주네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그럼 이제
반지의 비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블록스, 로블록스를 해보겠습니다.
반지 머리 갈색.
제가 최초로 한 거의, 거의 육 분에 찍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리아 이렇게 다리만 보이고, 또 그거 순, 시청자분한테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자, 로블록스.
자, 계속 랩 걸려서 안 됩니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이상한데. 얌얌이, 얌얌이랑 암지염이는 머리가 둘 다 똑같은 하늘색.
제가 한번 점프맵.
시청자분들 되게, 시청자분들 예쁜 사람 많더라고요. 이를 잘, 제,
제가 한번 입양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뭐 물어볼 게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나랑 엄마인데.
구독자분들에게 말할 게 있는데, 그, 제가 하나, 한 점 있어요. 자, 반지의 친구들 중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댓글로 써주세요.
어, 잠깐만요.
누가 제일 예쁜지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제가 만약에 구독이 또 이십 명, 십오 명 이렇게 되면 또 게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자, 정말 감사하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리고 반지의 친구들 중에서 누가 제일 주, 좋은지 댓글로 써주세요.
지금 십 분 정도에 끌 거거든요. 그래갖고 남은 시간, 아니 그냥 그 고스트 헌터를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응심이 안경이, 응심이 안경이 주황색으로,
뭐 신비 아파트가 업데이트 됐나요?
주황색으로 보일 텐데 저한테는 노란색으로 보입니다. 그래갖고 oh my god, 깜짝 놀랐죠? 죄송해요. <laughs> 자, 빨간색으로 버섯을, 이게 조그만 것들은 잘 안 색칠해가지고.
음, 여러분들은 고스트 헌터를 많이 하시나요? 저는 별로는 안 하지만 오늘 그냥 십 명 기념 영상을 한번 찍어보거든요.
자, 얌얌이 너무 예쁘네요. 어. 저는요, 반지 캐릭터 중에서는요,
리온이죠. 저는 할인데
귀엽죠?
이렇게 하리 의상이고 이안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강림이가 별로 안 꾸며졌거든요.
난 희원이야. 너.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약간 파크
난 희원이야. 너 이름이 뭐야? 난 희원이야. 너 이름이 뭐야?
과연 누구 조각이 나올지. 어, 강림 엄마 조각이 나왔네요. 그럼 아, 아이템을 제가 한 몇 명 정도 되면 얼굴 공개를 할까요?
음,
아, 그래도 한 엄마한테 허락받고니까 한 십만 명? 아니다. 그래도 한 만 명 정도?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응? 이게 뭐지?
반지는 당연히 핑크핑크하게 칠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되게,
아, 이런 게 있어야 되네.
구독자분들 되게 죄송해요. 제가 반지 색깔을 몰라갖고 아무거나 다 칠하는데,
뽑겠습니다.
여러분은
오! 좋은 게 나왔네요. 이런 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 반지는 깜찍하고 귀엽죠? 근데
작동을 또 해봐야겠습니다. 오, A가 나왔네요.
시청자분들께는 반지를 마음대로 칠해도 된다고 댓글이 떴는데
오, 더 많이 나왔네.
음, 이렇게 대충 알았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어, 어,
어, 반지 피부 색깔 없어졌다. 자, 갈색으로 여기를 색칠하고 귀도 색칠해주겠습니다.
잠깐만.
짠, 짠. 나머지 귀여운 입을 벌리고 있는
리온이 젖은 할인데.
애들을 너무 귀엽게 꾸미니까 너무 귀엽네요.
잠깐만.
얌얌이는 당연히 핑크핑크한 옷이 드니까 이렇게 해서 핑크핑크. 안 되네요, 이게. 어, 됐다, 됐다.
저, 어, 그, 제가 방금 영상을 찍고 인사를 못 드려서 갑자기 꺼져가지고 인사를 못 해가지고 다음에 또 이십 명? 이십 명? 십오 명? 이 그래 이십 명. 이십 명 정도 되면 또 게임 영상을 찍을 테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리온티비, 아니 보부티비. 그럼 네. <clears throat> 저장 공간?
정말 죄송드립니다. 제가 이게 안 돼갖고 랩 걸려서. 자, 그럼 그냥 어, 됐다.
제가
됐어. 됐네요, 이제. 너무 예쁘네요.
영상.
냠냠이 발 색깔도 예쁜 갈색으로. 짠, 너무 귀엽네요. 어, 반지 신발 색깔 안 색칠했네. 이렇게 핑크. 제가 핑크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 어떤 색깔을 좋아하나요? 댓글로 올려주세요.
아니요, 어, 저 아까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 신발하고 한 이십 명 정도 됐을 때 게임 컨텐츠를 하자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짠! 옹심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주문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색칠해주면 어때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하늘색 신발 이렇게 봐야죠. 다시 회색으로 해가지고 아침이니까 파란색으로 하죠. 짠! 예쁜 반지 치... 아, 잠깐만. 예, 죄송합니다. 아이스크림을 안 색칠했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짠! 반지의 친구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그 정도면은 영상 못 찍어, 그 정도 찍었으면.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저의 예쁜 반지 친구들 비밀, 오늘은 예쁜 반지 친구들 꾸미기 색칠 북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어, 어때요? 재밌었나요? 자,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